오늘은 내 생일이라서 나는 오늘은 좀 등산하러 갈 거예요. 나는 이렇게 내려 가려고 여기 그 이거 타고 여기 내려가려고 생각했는데 좀 큰 계획인데 그 지도 보니까 세 시간 정도? 내가 그냥 다섯 시간 정도 생각하고 뭐 사이에 사이에 잠깐 쉬고 이백 미터 정도 올라왔어요. 아, 이백 미터만? 힘들었는데. 너무 이뻐요 여기 아니야? <laughs> 여기 제일 높은 장소이니까 크로스 해놓았는데 여기 아까 보니까 천삼백십삼 미터이고요. 너무 맛있다. 우와. 난 너무 많이 걸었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편하게 <laughs> 내려갈 거예요. 짜잔! 다시 올라갑시다. <laughs> 와!